네, 구월 십일 멤버십 번개 라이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플과 관련해서 굉장히 아주 많이 알고 보면 더 놀랄만한 그런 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리플이 이 암호화폐 디지털 자산 신탁 기업으로 표현되고 있는 포트리스 트러스트를 전격적으로 인수를 해버렸습니다. 이게 기억하시겠지만 한 넉 달 전쯤에 메타코를 거액을 주고 인사를, 인수를 했었잖아요. 이억 오천만 달러 주고 인수를 한 데 이어서 이번에 두 번째로 암호화폐 신탁 기업을 아예 그냥 인수를 해버린 겁니다. 이 포트리스 같은 경우에는 네바다주의 규제 라이선스를 가지고 있는 곳이어서 자연스럽게 리플이 암호화폐 custody와 관련해서 규제 라이선스, 네바다주의 규제 라이선스 등을 확보하게 되는 그런 결과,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는 상황. 그러니까 메타코 같은 경우에는 이 스위스 기반의 globalize가 된 어, 트러스트 기업이라고 할 수 있다라면, 신탁 기업이라고 할 수 있다라면, 어, 포트리스 같은 경우에는 네바다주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리플의 미국 확장 전략 가운데 일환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제 계속 저희가 강조해서 말씀드릴 건데, 리플이 왜 이런 신탁사들을 하나 둘 거의 무슨 주식 XRP 모아가듯이 이렇게 인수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설-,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 메타코의 인수는 거의 가히 엄청 충격적인 소식이었죠. 이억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지금 이게 삼천삼백억 원 정도 달하는 거액의 돈을 주고, 그것도 이게 다른 거 뭐 빚내서 대출받아서가 아니고 그냥 현금 때려박아가지고 한 방에 그냥 사들인 거예요. 예, 대단하죠. 그러니까 리플이 지금 아이피오 대비용으로 이 대차 대조표 상으로 현금 비중이 꽤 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그냥 일부를 이억 오천만 달러 현금으로 때려박아서 메타코를 인수를 한 겁니다. 리플도 그때 말했었죠. 최근 일 년 거래 가운데 최대 규모의 거래였다라고 브래드 갈링하우스 씨이오가 직접 말할 정도로 리플이 메타코를 인수한 건 그 의미 자체도 굉장히 크지만, 어, 스위스에서 이미 공인받은 여러 글로벌 기업들을 대상으로 디지털 자산 수탁 custody를 하고 있는 기업을 리플이 인수했다라는 것도 굉장히 큰 이슈였지만, 이거를 이렇게 큰 돈을 단방에 현금으로 때려박아서 샀다라는 것은 리플도 그만큼 큰 의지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략적인 판단을 굉장히 정말 어렵게 내렸다라는 게 이런 금액만 놓고 봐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억하실 거예요. 이 사진 나스닥에서, 나스닥도 custody 사업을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나스닥이 메타코 인수를 진짜 축하한다고 리플한테 <laughs> 오 개 광고까지 내걸었어요. 그래서 이 자체도 야, 진짜 이 custody 이슈가 진짜 핫하긴 핫하구나. 이게 또 약간 한, 한 단계 조금 점핑해서 리플의 아이피오가 얼마 남지 않았구나라는 걸로까지 해석이 되곤 했었는데, 그건 좀 나간 거고, 어, 메타코에 대한 어떤 인수를, 리플의 인수를 나스닥이 축하 메시지를 날릴 정도로 굉장히 이게 의미부여가 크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custody 이슈와 관련해서 메타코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이라는 게 있는 거고, 리플이 이런 메타코를 인수했다라는 거에 대한 상징성이 있는 거고, 이런 custody 이슈에 대해서 나스닥이 굉장히 관심이 많다라는 거, 나스닥 역시 custody 사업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 결국에는 미래의 어떤 시점이 되면 얘들이 다 연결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이게 독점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사업 자체가. 그래서 우리가 한 번씩 얘기하지만 메타버스 시대가 됐을 때 어떤 메타버스 영역에 대한 독점 불가능합니다. 수많은 플랫폼들이 상호 운용성을 갖는 방식으로 연결이 되는 거지, 이게 특정 기업이 지금 구글이 검색 시장을 거의 먹은 것 같은 어떤 이런 상황이 펼쳐지긴 어려울 거예요. 예, 블록체인의 특성상 그렇습니다. 프로젝트의 어떤 다변화 이슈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특정 한 개 기업이 몰빵은 안 돼요. 예, 저도 그렇게 바라보고는 있는데, 아무튼 이 메타코 인수가 그만큼 핫했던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사실 기업 연령이 그렇게 긴 회사도 아니에요. 이천십오 년에 설립이 됐는데 고객사의 면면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시티그룹, 비엔피 파리바, 여기에 뭐 비엔와이 멜론, 소시에테 제네랄, 뭐 이런 기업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거의 막 시장에서 자본의 유동성을 가지고 마음만 먹으면 장난을 칠 법한 그런 세력급으로 평가받는 투자은행들, 레거시 금융들이 고객사다 보니까 메타코가 굉장히 디지털 currency의 어떤 custody와 관련해서는 그 역량이 컸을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이걸 리플이 사버린 거예요. 삼천삼백억 원을 주고 현금으로. 예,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을, 이런 고객들을 자연스럽게 리플 고객사로 만들어 버린 거죠. 조금 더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리플의 계열사의 고객이 된 거죠. 예, 재밌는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그게 첫 번째. 어, 메타코는 스위스 기반의 이런 글로벌 custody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이번에 인수한 포트리스 트러스트, 이 재밌는 회사예요, 여기도. 그래서 네바다주에서 공식 승인을 받은 라이선스 규제를 받은 기관이고, 어, 블록체인 시대의 본격화를 앞둔 이 시점에, 이 시점에 안 그래도 custody 이슈는 화두가 되고 있고 앞으로도 더 큰 화두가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나스닥조차도 custody 사업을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플레이어들이 다 하고 싶은 거야. Custody. 그러니까 은행에 돈을 맡기듯이 예금을 예치하듯이 디지털 currency, 이 cryptocurrency를 어딘가에 안전한 곳에 예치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에프티엑스 사태를 겪으면서 와씨, 이거 거래소에 그냥 놔뒀다가는 큰일 날 수가 있다라는 나름의 학습 효과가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콜드 월렛이 굉장히 핫하게 인기를 얻었던 거고, 저희 채널도 그때부터 디센트 월렛이랑 파트너십을 맺었던 게 사실 제 입장에서도 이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에프티엑스 사태가 결정적이었습니다. 에프티엑스 사태, 에프티엑스 사태가 없었더라면 저는 따로 콜드 월렛 기업과 파트너십을 맺진 않았을 거예요.
이미 그전 육 개월 전부터 디센트 측에서 제안을 받았었거든요. 아예 답장도 안 했었어요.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저 역시도 개인 투자자의 입장에서도 야, 이 custody 이슈가 그냥 거래소에 멍 때려 놓으면 안 되겠구나. 뭐, 뭐 메타마스크 같은 웹쓰리 기반의 지갑이라든가, 그러니까 개인 월렛이 됐든 콜드 월렛이 됐든 뭐가 됐든 이 분산 보관, 안전한 곳에 보관을 하는 게 필요하구나 라는 걸 지금 구현하고 있는 게 포트리스예요. 포트리스인데 포트리스가 단순히 어, 어떤 custody만 하는 게 아닌 기업이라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크죠. 일단 첫 번째, 미국이 리플 시장 확대를 염두에 두고 있다. 다시 말해서 소송이 잘 마무리가 되면 미국 시장에서 지금보다 더 전폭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엔진이 있잖아요, 리플에는. 그런데 그거를 추구할 만한, 백업할 만한 굉장히 큰 이슈 중에 하나가 custody잖아요. Custody는 리플이 자체적으로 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이미 검증된 규제 라이선스를 받은 이런 기관을 사오는 게, 사오는 게 굉장히 또 나름 돈만 있으면 전략적으로 이렇게 접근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사실 리플이 지금 하고 있는 이런 행태를 보면 스타트업 같지가 않아요. 그쵸? 스타트업 아이피오도 안 된 그런 기업이 아니라 정식 막 대기업의 어떤 어, 엠앤에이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도 일단 반가운 포인트. 그래서, 어, 미국 시장의 확대 전략을 이런 어, 포트리스 이번 인수를 통해서 느낄 수 있다. 그래서 브래드 갈링하우스 씨이오도 말합니다. 포트리스는 설립한 뒤부터 지금까지 이런 이런 성과들 칭찬받아 마땅하다. 포트리스와 함께 암호화폐 인프라 서비스 영역에서, 이게 중요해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암호화폐 인프라 서비스 영역에서 리플이 어떻게 확장될지, 확장될지 예, 굉장히 큰 의미 포인트가 여기에 잠겨 있습니다. 암호화폐 인프라 서비스 영역, 리플이 어떻게 확장될지. 제가 사실 영상을 따로 별도 영상을 만들어 놔서 여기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진 않을 건데, 어, 포트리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custody만 하는 게 아니고 custody wallet, 그리고 어떤 블록체인 인프라까지 구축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자산의 토큰화의 측면, 여기 써 있네요. Tokenize, 자산의 토큰화. 그러니까 기, 지갑도 역할을, 기술을 제공할 수 있고, 트러스트, 신탁도 할 수 있고, payment도 하고 있고, tokenize도 가능한 것. 그런데 이거 다 지금 리플이 다 노리고 있는 거잖아요. 리플이 지금 tokenize에 대해서 거의 완전 화두를, 어, 하나의 화두로 잡고 굉장히 전폭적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다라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홍콩 통화청과 이 씨비디씨 파일럿 진행하고 있는 것 중에 리플의 역할이 국경 간 송금 씨비디씨 bridge currency로서의 XRP 그거 테스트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부동산 엔에프티를 홍콩 씨비디씨와 어떻게 연계시킬 것인지 이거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tokenize의 역-, Tokenize 어떤 그 영역에 있어서 리플은 지금 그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조금 더 블록체인 시대가 본격화됐을 때 기존에 있는 기성 자산들, 뭐 주식, 채권, 상품, 나아가서 부동산까지 이게 다 엔에프티화가 돼야지 블록체인의 영역에서 거래가 되고 기록이 되고 보관이 되는 거잖아요. 이 보관이라는 게 custody. 그러니까 이게 다 하나가 연결돼 있는 거예요. 어떤 자산을 tokenize 한 걸 custody, 어, 개인 월렛에 보관을 하든 custody 시켜갖고 신탁을 맡기든 아니면 그걸 거래를 하는 그런 과정들. 이거 리플이 지금 어, 전략적으로 국가적인 어떤 홍콩에, 물론 이제 홍콩 같은 경우에는 자치구이긴 하지만 어쨌든 중국의 일부니까 국가적인 프로젝트에 리플이 들어가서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요 라인업이거든요. 이, 그런데 이 라인업을 전부 다 지금 하고 있는 게 어디냐면 포트리스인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메타코 인수하고 포트리스 인수하고 어 custody에 대해서 빡세게 하고 있구나가 아니라는 거죠. 어마어마한 지금 이런 시대적인 변혁에 어떤 리플이 추구하고 있는 모든 것을 기술적인 역량으로서 가지고 있는 정식 규제 기관, 경, 정식 규제 라이선스까지 받은 곳이 포트리스 트러스트다. 이렇게 바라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 굉장한 곳을 지금 돈 주고 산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리플의 측면에서도 연계시켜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유동성 허브입니다. 어, 리플이 유동성 허브를 출시하겠다라고 공지를 처음 때렸던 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리플 스웰이었죠. 리플 스웰에서는 항상 뭔가 큰 게 나옵니다. 그래서 리플 XRP 시세가 받았을, 받았을 경우가 많았고, 올해는 리플 스웰이 굉장히 상징적인 두바이라는 장소에서 이제 열리게 되죠. 그래서 그 자체도 관심이지만 올해도 두바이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그게 또 하나의 화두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같은 경우에는 리플 스웰에서 유동성 허브를 출시하겠다. 이게 가장 핫한 아이템이었어요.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우리가 유동성 허브 솔루션을 구축을 할 거야. 그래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유에스디티, 비트코인 캐시, 라이팅, 라이트코인 등에 대해서 유동성 허브를 구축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올해 오월이었죠. 일 년 반 딱 지나고 나서 유동성 허브 출시를 해버렸다라고 리플이 공지를 때립니다. 그때 네 가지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자산 관리를 단순화시키고 최적화된 가격을 통해서 기관들이 매매를 할 수가 있고, 미리 자본을 예치, 유동성을 미리 돈 주고 사서 예치를 할 필요가 없다. 그냥 이 유동성 허브에 들어와서 사용을 하면 된다. 유틸리티적인 측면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매매와 예치, 그 모든 것 다 원스톱 서비스로 제공할 수 있다. 그런데 이게 자세히 보니까 지금 뭐냐면 암호화폐 거래도 할 수 있고 기관들이 들어와서, 이거는 enterprise business입니다. 개인, 우리 같은 개미들이 하는 게 아니고 enterprise business, 기관들을 대상으로 하는 건데, 기관들이 와서 어, 최적의 가격으로 매매할 수가 있고, 매매하는 거를 어, 예치, custody 시킬 수가 있고, 은행에 예금하듯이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어떤 기관이 엑스알피나 다른 cryptocurrency에 대해서 유틸리티적인 측면으로서 활용을 한다고 했을 때 미리 그걸 위해서 보증금 개념으로 자본 예치를 할 필요도 없어. 그냥 여기 있는 유동성 활용해. bridge currency로서 XRP 활용해. 허브, 우리 안에 허브가 충분해. 이건 아 리플이 결과적으로는 미래의 어떤 지금의 은행의 역할, 근데 미래에는 조금 더 그 모습이 다를 거잖아요. 블록체인 기반으로 했을 때 그 은행의 역할을 지금 사실상의 리플은 뱅크가 되는 거구나. 이런 점을 유동성 허브 출시 소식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었던 거죠. 네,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것들이 막 돌아가고 있는데, 이런 빅 플랜을 미래 어느 시점에 많은 기관들이 들어왔을 때 안정적으로 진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실 최적화 가격 제시하는 것도 좋지만 이건 그냥 거래소에서 할 수도 있는 거고 오티씨 마켓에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진짜 중요한 건 이거죠. 예치, custody. 안정적으로 내 자산이 진짜 온전하게 규제받은 어떤, 어떤 그런 기술력을 통해서 은행에 내 돈이 안전하게 보관돼 있을 거라고 우린 기대를 하잖아요. 그러는 것처럼 완전한 안정성, 시큐리티를 제공할 수 있을 것이냐, 이것에 대한 문제를 누가 해결해 주고 있는 거냐면 포트리스나 메타코 같은 애들을 통해서 리플은 지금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메타코와 포트리스가 지금 이 자체적으로, 자체적으로 사업을 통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 것도 굉장히 의미 포인트지만, 그 자체로도 너무 잘하고 있는 회사들이지만, 리플이 결과적으로 궁극적으로 미래에 활용하려고 하는 목적은 여기에 깔려있다. 이 유동성 허브처럼 리플의 빅 플랜, 거대 플랜에 깔려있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 라고 생각하기에 충분하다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엑스알피를 장기 투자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포, 이런 포인트들은 진짜 그냥 머릿속에 넣고 가셔야 됩니다. big plan으로서, big picture로서. 그런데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잘 융합이 돼서 자산의 토큰화가 이루어지고 payment가 이루어지고 아주 안정적인 트러스트, 그리고 또 월렛, 보관, 이런 것들이 다 잘 이루어지면서 리플이 거대한 혁신을 잘 전폭적으로 끝내주게 해주기 위해서 지금 가장 결정적인 악재가 뭐냐면 우리는 잘 알고 있지만 소송입니다. 이 소송. 어, 그래서 리플이 일단 리플은 에스이씨가 중간 항소를 요청한 거에 대해서 기각해야 된다. 얘네 완전 위선적이고 말도 안 된다 라고 지금 반박 입장문을 제출한 상태이고, 이에 대해서 에스이씨가 어, 추가적인, 아니요, 이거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추가적인 입장문을 지금 법원에 제출한 상태예요. 그래서 에스이씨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번 문제는 업계 전반에 걸쳐서 매우 중요하고 특별한 결과를 낳는다. 그러니까 이 중간 항소를 통해서 따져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차 시장에서 판매된 엑스알피가 투자 계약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의 판결은 항소법원 가서 제이 연방법원에서 따져봐야 됩니다. 중간 항소심을 통해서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아니, 정식 재판 끝나고 정식 항소심을 통해서 다룰 수 있는 거고, 이미 지금 배심원 평결까지 일정이 나온 상황에서 이게 말이 되나? 이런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좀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스튜어트 알데로티, 이 사이다 발언의 대가가 또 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에스이씨가 이번에 추가로 입장을 낸 것은 또 다른 위선이다. 에스이씨 이 새끼들은 몇 년 동안 규제 명확하다고 주장하더니 지금은 풀어야 할 매듭이 많다라면서 항소를 요구하고 있다. 그렇죠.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러니까 규제가 명확하다라면 풀어야 할 매듭이 많지 않을 거잖아요. 왜냐하면 명확한 규제에 따라서 기다 아니다라고 갈래타기가 나와줄 거니까 어디까지가 불법이고 어디까지가 합법인지 그게 명확하게 되는데, 지금 우린 잘 알고 있지만 규제의 어떤 잣대라는 게 명확하지가 않잖아요. 아직 어떤 게 어, 증권이고 어떤 게 상품인지에 대해서 법적인 기반이 마련되지 않았잖아요. 이 포괄적인 암호화폐 법안에 대해서 아직 법원에서도 지금 어리버리, 아, 법원이 아니고 의회에서도 어리바리 치고 있고, 이게 언제쯤 잘 통과가 돼서 합법적인 기준이 만들어질지, 과연 어디까지가 주식이고 어디까지가 상품이 될지, 주력의 규제기관이 에스이씨가 되, 될지 씨에프티씨가 될지 우리는 아직 몰라요. 미국에서는 아직 그게 세팅이 안 됐습니다. 법적으로. 그러니까 법, 법적인 어떤 토대가 없는 상황에서 에스이씨가 지금 어, 대부분의 토큰은 증권이야 라고 주장을 하니까 리플 같은 회사가 열받아가지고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지금 소송을 대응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또 다른 위선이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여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과연 법원은 이 중간항소 이슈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하게 될 것이냐, 이에 대한 결정은 아마도 구월 중순 전후에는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중간항소 요청을 승인을 하게 되면 항소법원에 가서 항소법원에서 다시 한번 승인 여부를 또 한번 따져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의 승인 절차가 모두 다 승인이 됐을 때, 그리고 나서 이제 중간 항소법원에서, 아, 항소법원에서 중간 항소심에 대한 절차가 진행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항소법원까지 오케이가 나고 중간 항소심이 별도로 진행된다라면 어, 리플의 어떤 이 소송 리스크는 조금 더 시간이 지연될 가능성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근데 또 한 가지 우리가 다 기대하고 있는 거는 중간 항소 요청에 대해서 토레스 판사가 기각을 하는 거죠. 기각을 하게 되면 이제 뭐 지금 예정되어 있는 일 심 재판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지금 내년 이 분기에 배심원 판결에 대해서 토레스 판사가 스케줄 라인을 얘기를 했잖아요. 이에 대해서 지금 양측의 일정을 따져보니까 둘 다 괜찮다고 해서 시작될 수 있는 일정이 사월 이십일 정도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 이십일쯤부터 이제 배심원 판결을 위한 재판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한다라면 내년 뭐 한 삼 분기, 늦어도 사 분기 안에, 그러니까 내년 한 해도 이 소송 리스크가 계속 이어지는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될 수도 있죠. 물론 그 중간에 갑자기 전략적으로 내지는 전폭적으로, 어, 합의가 이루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건 정말, 어, 굉장히 큰 의외의 변수이기 때문에 뭐라고 말을 할 수는 없겠고, 다만 지금 상황에서는 이 두 가지 상황, 단기적으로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리플이 소송 이슈가 잘 정리가 된다라면 리플은 앞서 언급했던 그런 거대한 혁신에 대해서 하나 둘 차곡차곡 차곡차곡 진행을 하겠죠. 그런데 이 와중에 거의 비슷한 방향성을 가지고 지금 우리도 할 거야, 우리는 세팅 다 됐어 라고 등장한 게 진짜 다른 곳도 아니고 미국의 최고 은행 제이피모건입니다. 예금 기반의 토큰을 출시하겠다라고, 지금 기본 인프라까지 개발이 완료됐다라고 말을 하면서 규제 승인을 받으면 일 년 안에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예, 예금 기반의 자산을 토큰화하겠다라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업 고객의 자금이 얼마나 많아요. 제이피모건에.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그 돈들을 토큰화 나이즈에서 토큰화시켜서 블록체인 기반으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기관 고객들의 돈을 보내고 받을 때 수수료도 많이 나오고 피아트 머니로 진행을 할 경우에 송금하고 받는 시간도 길게 걸리고, 그렇다 보니까 이걸 다 토큰화 시켜가지고 블록체인 기반으로 지금 진행을 할 거라는 거예요. 우린 잘 알고 있지만 제이피모건은 이미 자체적인 블록체인 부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닉스, 제이피모건의 블록체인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내부 송금을 목적으로 블록체인 어떤 플랫폼을 이미 구축을 해놨고 수수료 절감을 이뤄야 된다. 왜냐하면 제이피모건에서 자체적으로 송금하는 돈이 얼마나 많겠어요. 글로벌하게 기관들끼리 주고받는 돈이. 그래서 자체적인 송금, 내부 송금은 어, 수수료를 좀 줄여보자 라는 차원에서 처음에 시작됐던 게 이거였는데 이게 이렇게 커졌습니다. 그래서 제이피모건에도 엑스알피처럼 bridge currency 역할을 하는 어떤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 역할을 하는 게 어, 제이피엠 코인입니다. 그래서 bridge currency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제이피엠 코인을 통해서 이미 제이피모건은 어, 국경 간 송금, 리플이 하고 있는 거랑 똑같아요. 오죽하면 미국 의회조사국에서 지금 현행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 거는 리플과 제이피모건, 이렇게 딱, 어, 직접적으로 예시를 들었을 정도죠. 예, 제가 해놨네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에 나온 리포트인데 여기서 이제 의회조사국에서 호평을 합니다. 이 세계 금융송금 시스템에 대해서 분석을 한 건데 송금 혁신 사례 모델로 리플과 제이피모건을 거론하고 어, 지금 현행 스위프트를 대체하, 대체할 만할 정도의 어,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미국 의회조사국은 이제 초당파적인 미국 의회 싱크탱크 역할을 하는 곳, 그러니까 의원들이 법안을 발의할 때 어, 데이터들을 체크하고 확인하고 하는 자료들을 만드는 역할. 그래서 싱크탱크, 초당파적인 싱크탱크, 역사는 얼마? 백 년 이상, 천구백십사 년부터니까. 예, 의미 있는 곳에서 의미 있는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오닉스라고 이제 결과적인 최종 브랜딩이 됐지만 처음에는 이천십칠 년에 아이아이엔, 인을 런칭하고요. 이게 이천이십 년에 링크로 rebranding이 됩니다. 그래서 이미 사백 개 금융기관이 여기를 통해서 지금 제이피모건 자체적으로는 돈을 주고받고 있어요. 그래서 아, 제이피모건 역시 이제 대놓고 기관들이 맡긴 예금까지 토큰화 시키겠다라고 말하는 걸 보면 정말 본격적으로 블록체인 시대, 여기서 더 나아가서 메타버스 시대까지 지금 염두에 두고 이렇게 전략을 추구해 나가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다름 아닌 제이피모건. 누가 하는 것과 똑같다? 지금 리플이 구현하고 있고 구축하려고 하고 있고 구축하고 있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나아가기 위한 어떤 실행 행동, 그 모든 것과 동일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 누가? 제이피모건. 아주 재밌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기술력을 가지고 지금, 어, 혁신을 이뤄가고 있다 보니까 간혹 이제 제이피, 리플과 제이피모건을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으로 비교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싸움이라는 게, 어, 누구 하나가 다 잡아먹고 나머지는 다 죽는, 어, winner takes all 정도의 모델로는 가지 않을 거라고 전 보고 있어요. 그건 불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프로젝트들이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개 프로젝트들이 등장을 할 거고 그만큼이 존재를 할 겁니다. 이 세상의 모든 금융 시스템을, 어, 혁신하기 위한 목적을 가진 프로젝트들이, 물론 이제 지금 현행 스위프트처럼 하나의 큰 운동장은 깔릴 수가 있겠죠. 운동장은 깔릴 수가 있을 텐데 그 모든 어떤 국경 간 송금이 엑스알피를 통해서만 이루어지지도 않을 거고 모든, 어, 블록체인 송금이 제이피모건의 오닉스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도 않, 이루어지지도 않을 거예요. 이 모든 거는 블록체인 모든 프로젝트들이 가급적이면 더 강력한, 상대적으로 더 뛰어난 상호 운용성을 통해서 다 연결되는 과정을 거치게 될 겁니다. 예를 들어서 메타버스 시대가 됐을 때 메타버스, 어, 하나의 어떤 메타버스 시대의 기본은 듀얼 리얼리티죠. 또 다른 현실이 메타버스 공간에 있는 건데, 그게 예를 들어서 딱 하나의 어떤 프로젝트가 존재해서 우리가 다 거기에 들어가게 되는 건 아닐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뭐 A라는 게임, 뭐 포트, A라는 어떤 게임이 있고 B라는 게임이 있고 C라는 게임이 있으면은 게임이 있으면 다 이제 메타버스를 구현하고 있어. 그러니까 나는 A라는 게임의 아이템을 B라는 게임으로 가서 여기서도 팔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게 상호 운용성의 개념으로 가야지 이게 둘 중에 하나를 죽여서 B라는 프로젝트를 내가 먹어야지 가능하게끔 으로 갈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향성 자체가 하나가 살고 나머지가 다 죽는 게임이 아니라 어떤 상호 운용성을 통해서 다 모두가 연결돼서 시너지를 내는 구도로 가야지 이 시대, 이 새로운 혁신 시대의 그림이 완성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도 동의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이피모건과 리플의 싸움이라는 것도 결국에는 제이피모건도 스위프트와 연계가 돼 있고 리플도 스위프트와 연계가 돼 있고 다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에 들어가 있고 이런 걸 따져보면 큰, 큰 운동장은 깔리는 어떤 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됐든 스위프트가 됐든 뭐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큰 운동장은 깔릴 거고 그 위에 서로 막 다 연결된 그런 송금 시스템의 구축이 어, 궁극적으로 블록체인 시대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하나의 큰 그림이 아닐까. 저는 뭐 좀 그렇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제이피모건까지 거의 똑같은 모델을 추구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혁신적인 아이템을 지금 추구하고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요즘 부쩍 리플이 초창기 아마존, 구글, 애플의 주식과 비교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클라이브 톰슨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런 얘기를 해요. 어, 리플은 아마존과 구글, 애플 같은 주요 플레이어가 될 수 있다. 사실상 이제 빅테크의 반열에, 근데 물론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뭐 십 년, 이십 년 뒤에 얘기를 하고 있는 걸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어떤 비전적인 가능성, 잠재력을 지금 인정받고 있다라는 거를 이런 거를 통해서도 우리가 또 느낄 수가 있고, 특히 이제 소송 리스크만 잘 정리가 되면 폭발적인 성장이 가능하다. 우리 다 아는 얘기, 우리 맨날 하는 얘기를 나름 월가에서 그래도 어떤 자본을 크게 만진다는 사람들도 똑같은 얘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제 네트워크와 엑스알피는 계속 존재할 거고 모든 은행들이 결국에는 채택하게 될 것이다. 리플조차도 거의 은행급의 새로운 블록체인 시대의 새로운 모습의 은행의 형태를 리플조차도 갖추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앞서 유동성 허브의 강점을 통해서도 우리가 짚어봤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굉장히 재미있는 상황들이 어, 아주 멀진 않, 않지만 근미래, 적어도 우리가 살아있을 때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린다 존스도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지금 엑스알피를 매도하는 건 XRP 가격이 막 빠지니까 영 점 구 달러 찍었다가 영 점 육 달러 밑으로 내려오니까 사람들 막 벌벌 떨 때 이런 얘기를 한 거거든요. 지금 XRP 매도하는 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의 초창기 주식을 매도하는 것과 비슷하다. 우리는 지금 디지털 자산 시대 초창기에 있다. 그러니까 엑스알피를 생각할 때는 한 십 년, 십오 년 전쯤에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를 생각을 해봐. 예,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예, 재밌습니다. 이렇게 조금 단기적으로는 뭐 영 점 구 달러, 일 달러 뭐 이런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 크게 봤을 때는 그냥 한 십 년 전 애플 생각하면, 십 년 전 마이크로소프트 생각하면 어떨까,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물론 이제 단기적으로 시세 바라봤을 때 워낙 조금 이 폭이 왔다 갔다 하니까 답답하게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지만, 이런 전반적인 큰 비전, 그리고 지금 나름의 월가에서 입김 좀 있다라는 사람들이 내놓는 전망, 이런 것들을 다 같이 바라보시면, 어, 어떤 crypto 혁신의 비전들을 우리가 조금 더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 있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